안녕하세요. 랩소디의 아침 인문학입니다. 오늘은 blockchain과 bitcoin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잠시 다뤄볼게요. 여러분은 지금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 영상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등 정부의 공식 인가를 받은 방송국만 송출 권한을 부여받았지만 이제는 굳이 정부의 승인을 받지 않아도 누구나 플랫폼을 이용하여 방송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는 일 인 미디어의 시대 혹은 오늘의 주제와 연관시켜 탈중앙적 방송 시스템으로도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탈중앙화란 무엇일까요? 기원전 육 세기 중국의 사상가 노자는 가장 이상적인 사회 형태를 소국과민이라고 말했습니다. 뜻을 풀이하면 작은 나라의 적은 백성이 자연의 이치, 즉 도에 가깝다는 말이죠. 다시 말해 인간 사회의 궁극적 지향점은 중앙 집권적인 모습이 아닌 개개인의 개성과 자유, 권한과 책임이 증대되는 형태가 되어야 한다고 통찰한 것인데, 이를 다른 말로 탈중앙이라고 정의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왕과 시민을 철저히 이분적으로 구분하는 전제군주제보다 시민의 자유와 책임을 존중하는 민주주의 시스템이 보다 선진화된 체제임을 인정합니다. 충분한 교육과 경험을 가진 이에게 전제군주제와 민주주의 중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대부분 민주주의 시스템을 선택하지 않을까요? 이런 선택에 대한 직관적 판단은 면밀한 연구가 뒷받침되어야 하겠지만, 제가 가진 인문적 감각으로 인간이란 존재는 보다 탈중앙화된 시스템으로 나아가려는 무의식적 의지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물론 자본주의 경제체제 하에서의 민주주의 체제는 인간과 인간, 인간과 사회 간의 사회적 구조를 탈피하기 어렵겠지만, 적어도 철저한 피라미드 구조가 고착된 전제군주제보다는 민주주의가 보다 탈중앙화된 시스템인 건 분명합니다. 자녀가 부모의 품을 떠나 독립하는 것, 갑질에 맞서는 을들의 끊임없는 저항, 독재를 거부하는 시민의식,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욕구 등 어찌 보면 모두 탈중앙화를 갈망하는 다양한 형태일 테고요. 그렇다면 경제활동에서 필수적 수단으로 통용되는 화폐는 어떻게 될까요? 화폐는 국가라는 기관에서 발행하고 보증하는 숫자가 인쇄된 종이입니다. 우리는 국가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이 화폐를 이용해 경제활동을 영위하죠. 하지만 작금의 세계에서 화폐만이 절대적인 경제적 수단으로 활용되는 건 아닙니다. 여전히 금은 그 양과 질에 따라 충분히 화폐를 대체할 수 있고, 각 기업이 발행하는 주식도 화폐 이상의 가치를 지니며 예술가들의 작품 역시 화폐 저장 수단으로 충분히 값어치를 할 수 있죠.
물론 이는 국가가 보증하는 화폐라는 교환수단이 있기에 가능한 이야기지만 사실 국가의 보증이라는 것도 온전히 신뢰할 수 없습니다. 베네수엘라나 터키의 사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자국의 화폐 가치가 크게 떨어지면 치솟는 인플레이션으로 경제적 존립 위기가 발생합니다. 즉, 국가가 보증하는 화폐라고 해서 꼭 안정성이 담보되는 건 아닙니다. 전 세계 기축통화로 널리 쓰이는 미국 달러가 아니면 말이죠. 따라서 화폐의 미래 역시 국가의 일임했던 중앙 집권적인 형태를 넘어 탈중앙화된 blockchain으로 연결된 각 개인이 일정한 권한과 책임을 갖는, 더구나 양자 컴퓨터로도 해킹이 불가능한 가상화폐로의 전환은 충분히 실현 가능하지 않을까요? 혹 이에 대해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다고 해도 blockchain을 통한 가상화폐의 등장은 충분히 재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 달러를 중심으로 한 금융 생태계는 소수가 좌지우지하는 독과점 체제입니다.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등 몇몇 사람들의 의사결정으로 전 세계 화폐와 자산의 등락을 반복하는 현상이 이를 증명하죠. 그런데 과연 이러한 구조가 얼마나 지속될 수 있을까요? 아니, 이 현상이 앞으로도 지속되어야만 할까요? 이 때문인지 어떤 나라는 국가의 법정 화폐로 bitcoin을 채택했다는 소식도 들립니다. 앞으로 더 많은 나라들이 그 뒤를 쫓아갈 거라는 뉴스도 심심치 않게 들리고요. 지투라 불리는 중국도 달러 패권으로 수없이 곤욕을 겪고 있는데 그보다 경제적 능력이 열악한 다른 나라들은 오죽할까요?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 예상됩니다. 물론 절대적 패권을 가진 기축통화 보유국 미국이 가상화폐조차 자신들의 손아귀에 놓고자 보이지 않는 손을 작동시켜 쉽지 않은 싸움이 벌어지겠지만 blockchain을 통해 탈중앙화를 지향하는 가상화폐가 달러 패권의 균열을 일으킬 가능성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분명 바람이 불 거라고 생각해요. 아시다시피 새로운 변화 앞에 유연한 사고를 갖는 것 또한 인문학의 역할이기에 blockchain이라는 기술과 가상화폐 등장이 던져주는 인문적인 의미를 다뤄보고자 글을 써보았습니다. 인간의 삶 자체가 결국 탈중앙화라는 주제를 피할 수 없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여러분의 삶은 어떤 탈중앙화가 이루어지고 있나요? 랩소디의 아침 인문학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